네, 안녕하세요. 알파프로 안지영 연구원입니다. 오월 사일 알파프로 오늘의 수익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일 신라섬유, 동방, 금호에이치티 오에서 팔 퍼센트 정도 짧게 수익 실현했습니다. 보시면 최근 공매도로 인한 충격으로 인해 시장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는데 종목들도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빠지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도 알파프로는 짧게 치고 빠지는 전략을 실현하면서 오늘도 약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공매도가 재개될 것이라는 것은 뉴스며 언론이며 증권가에서는 이미 대비하고 있던 내용이고, 우리 에이아이 알고리즘 또한 해당 이슈에 대한 대비는 이미 되어 있었습니다. 주식시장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소문난 잔치에 먹거리 없다. 반대로 말했을 때는 이미 알려진 악재는 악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는 것은 공매도가 두려운 개인들의 손절 물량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지 실질적인 시장의 펀더멘털이 깨진 것은 아닙니다. 코로나가 창궐할 때 과감하게 에이아이로 투자하지 않은 분들은 수익을 크게 못 본 것처럼 지금 시기에서 에이아이로 대비하지 않는다면 수익 보기 어려우실 겁니다. 오히려 지금의 상황을 기회로 삼아 눌림목에서 저가 매수하는 전략을 통해 반등 시 더 큰 수익을 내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주식 투자는 평생 재테크입니다. 잘 될 때뿐만 아니라 안 될 때도 극복하는 기술을 저 안지영과 에이아이와 함께 같이 배워가실 기원드립니다. 그리고 어제 저녁 갑작스럽게 저희 알파프로 브이아이피 회원님께 연락이 왔습니다. 현재 알파프로 라이트 버전을 사용하시는 브이아이피 회원님이신데 개인정보로 인해 성함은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 월요일 어제죠. 오후 여덟 시 사십칠 분쯤에 카톡을 보내셨습니다. 연구원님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밤늦게 연락드렸네요. 하시고 삼월과 사월 일별 수익을 캡처해서 보내셨습니다. 삼월, 사월 돌아보니 꾸준하게 수익 받네요. 프로그램 아니었으면 심리적으로 이렇게 편안할 수 없었을 것 같네요. 주린이라 잘할 수 있을까 걱정 많았는데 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시고 치킨을 보내주셨습니다. 회원님께서는 이월 말에 저희 프로그램을 시작하셔서 약 이천만 원 정도의 자금으로 시작해 꾸준히 수익을 내고 계시고요. 정확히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과 일치하는 카톡을 보내주셨습니다. 일억천금은 아니지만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나가실 수 있고 스트레스는 줄여드리고 심리적으로 편안하게 매매를 즐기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회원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님처럼 꾸준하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